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좋은 아빠, 웃는 아빠라는 제목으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쑥스럽습니다만은 어, 제 사진입니다. 누가 좀 낫습니까? 예. 이분은 일본 분입니다. 안도 테츠야 대표라는 Fathering Japan, 일본의 아버지 운동단체의 대표를 맡고 있는 분입니다. 제가 이제 동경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요. 일본의 Fathering Japan에서는 좋은 아빠를 추구하지 않는다라고 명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좋은 아빠 되려고 아빠들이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러면 무슨 아빠를 추구하느냐? 일본 Fathering Japan에서는 웃는 아빠, 웃는 아빠를 추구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좋은 아빠하고 웃는 아빠가 어떻게 다릅니까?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이 될 수도 있고요. 좋은 아빠란, 자, 그러면 질문 한번 바꿔보죠. 좋은 아빠인지 아닌지 누가 판단합니까? 그렇습니다. 아이들, 아내, 심지어 옆집 아주머니가 판단합니다. 저 집 남편은 좋은 아빠인데 당신은 왜 이래? 라고 하면서. 그러면 다시 여쭙겠습니다. 웃는 아빠인지 아닌지는 누가 결정합니까? 예, 아빠 본인이 웃으면 아빠, 웃는 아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좋은 아빠와 웃는 아빠는, 좋은 아빠는 아빠 역할에 있어서 아빠는 객체가 되는 겁니다. 웃는 아빠에서 아빠는 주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빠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조연이 되느냐 주연이 되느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요즘 많은 아빠들이 아빠 역할에 대한 기대는 많은데 아빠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요. 그래서 막 이 아내가 시키는 대로 쫓아다니기 바쁜, 그러다 보니까 고단하고 아빠 노릇은 하기 싫은 그 무엇, 뭐 이렇게 되다 보면 이 좋은 아빠는 굉장히 아빠들에게 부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빠가 좀 행복하게 웃는 아빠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이건 어, 저 가장 이루, 이루고 싶은 꿈이라는 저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프루덴셜 생명보험에서 만든 그런 영상입니다. 아빠가 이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된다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럴 때 아빠들은 어, 돈 이십억을 택하겠느냐, 자기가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하겠느냐라고 물었을 때 대부분의 아빠들은 돈 이십억을 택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아이들은 자기의 꿈을 쫓아가겠다는 그런 답변을 나오는 그런 동영상인데요. 이걸 보면서 굉장히 뭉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 아빠들이 굉장히 좀 어떤 돈 버는, 돈을 물질적인 조건을 구비해 주는데 연연해 하는, 거기에만 어, 역할이 좀 맞춰지는 그런 안타까움을 주는 그런 영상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더더욱이 이제 생명보험사에서 만든 영상이다라는 것이 더 그런 인상을 짙게 만들죠. 반면에 이, 이 사진에서 나오는 이분은 정은표 씨입니다. 탤런트죠. 이분은 이제 교육방송의 김광호 피디라는 분인데, 이 제가 뭐 잡지사 인터뷰 때문에 만났을 때 이 정은표 씨하고 인사를 나눴는데, 정은표 씨는 방송가에서 아이를 잘 교육시키기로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이 자기 에피소드를 이야기해 주는데, 이분이 이제 이런 시간에 또는 밤늦은 시간에 촬영을 나갈 때 되면 부인이 아이들 이렇게 현관문까지 와서 인사를 나눌 때 어느 날 부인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자, 아빠가 고생하러 또 출근을 하신다라고 하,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정은표 씨가 바로 잡았다고 그래요. 아니야, 아빠는 너희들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아빠 본인이 내가 좋아서 이 일을 즐겁게 지금 가는 거야. 그렇게 해서 너희들에게도 결과적으로 좀 맛있고 좋은 걸 해줄 수 있어서 더 기분이 좋을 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아까 앞에서 본 프루덴셜 생명보험의 그 아빠들은 좋은 아빠, 어떤 도구로 전락하는 그런 아빠 역할을 말하는 것이라면, 이 정은표 씨의 그런 인식과 발언이 바로 웃는 아빠의 그런 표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좋은 아빠와 웃는 아빠라는 것은 굉장히 단순한 단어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담고 있는, 담아내는 그 메시지는 굉장히 중, 아빠들이 아빠 역할을 할 때 있어서 중요한 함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좋은 아빠보다는 웃는 아빠가 될 때 이른바 아버지 효과라는 것도 더욱더 풍성하게 발휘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